대전의 대표 캐릭터 꿈씨패밀리, 서울의 대표 캐릭터 해치와 소울프렌즈, 서로 다른 매력을 뽐내는 두 캐릭터가 대전과 서울에서 만나 지역 홍보를 위해 함께 여행을 떠났는데요. 먼저 대전을 찾은 해치와 소울프렌즈는 과학도시 대전답게 국립중앙과학관과 카이스트는 물론 대전 여행의 필수 코스인 빵지 순례와 꿈돌이하우스, 트래블라운지 등을 여행했고, 서울로 떠난 꿈씨 패밀리는 서울의 대표 먹거리 시장인 망원시장과 청계광장의 자율주행 버스 체험은 물론 시립서울천문대에서 밤하늘의 별구경까지 함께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그렇다면 꿈씨 패밀리를 만난 서울 시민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제 고향이 대전입니다. 길을 가다가 낯익은 캐릭터가 있어서 봤더니 꿈돌이더라고요. 서울 한복판에서 꿈돌이를 만나니까 너무 반갑고 기분이 좋았어요. 해치랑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다른 캐릭터랑 콜라보를 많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캐릭터의 여정은 페이스북과 네이버 밴드는 물론 대전시 공식 인스타그램 꿈씨네 대전생활과 서울시 인스타그램 해치와 소울프렌즈를 통해 만나볼 수 있으며, 꿈씨 패밀리는 앞으로 다양한 지역과 기관의 캐릭터들과 만나 대전을 홍보할 예정이라는데요. 다음에는 어떤 지역과의 콜라보를 하면 좋을지 댓글로 시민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